He's got blue eyes, they're not like yours. Things change, but not the same as we were before. I still think of you every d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개강이었는데 저는 이번 학기의 수업이 금요일에 몰려 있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여러분, 저는 간단하게 점심을 먹으려고 나왔는데 원래 사서 들어가려 했거든요, 학교로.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서 얼른 먹고 들어가게요. 빵우 쇼콜라랑 이걸 샀습니다. 벌, 벌, 벌이 왔다 갔어요. 나무 모양 봐요. 너무 신기해. 제가 지금 손목이 많이 안 좋은 상태여가지고 교수님들한테 일단 얘기를 다 하고 있거든요. 약으로만 치료하는 데는 한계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연골은 계속 닳고, 그러니까 어, 프랑스에서도 한번 손목 전문의를 찾아가서 진료를 받아보고, 프랑스 의사들도 어, 수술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수술을 해야 되겠죠? 아, 지금 엄청 그것 때문에 매일 지옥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저는 얼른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énial, ah, c'est super. Je vais, euh, je vais en commander. Euh. <laughs> Plein.
<laughs>
Ouais, quoi, tu vas sur côté.
너무 많이 돼가지고 저도
저 여기 푹 빠져 계시구나 지금. 아 그러면 이렇게 뭐 좀 시간 나실 때 나 혼자 산다 좀 보셨어요?
아주 바빴을 것 같은데.
최고로 지금 핫한 두 분이 지금 조합을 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영할 줄 안다고 이제 여기 와서 구경을 하고 있어. 귀여워.
오페라에 선 소매치 많아가지고.
음!
맛있다. 안 맵네 오늘. 오늘 안 매워. 어. 고춧가루도 별로 덜 묻어. 죽을 뻔했어.
나 그거 먹을 때 항상 우유랑 같이.
한국인.
어, 한국말 처음 들어봐. 나도. 그래서 내가 그때 그랬잖아. 공심채 이랬잖아.
공 안에 비어있어. 공 심. 응, 심.
아, 심채?
별미야, 맥주랑.
야, 이거 그거 시키지 않았냐?
맞아. 큰 거 시켰는데 양이 줄었나?
이게
내가 아까 말한 조개가 이거야. 이거 이거
꽃도. 꽃도, 꽃도.
근데 우리 그때 구워 먹었잖아, 캠핑 가서.
아니,
아, 우리 이거 구워 먹었어.
해산물 먹을 건데 뭐 먹어도 되냐고.
입이 너무 두께가 나는 거야.
뭐 누나랑 같이 했어?
아, 했지, 했지. 그때 했잖아, 옆에 있었잖아. 시민이가 보더니 야, 이 두께가 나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학교에 왔습니다. 이제 곧 레슨이어가지고 연습을 얼른 해보도록 할게요.
세상에서 제일 잘난 게 너잖아. 그러니까 이번에도.
귀여워. 뽀뽀. 날씨가 좋아요.
응.
이 노래 부르고 있었지?
응.
<laughs> 이 노래 어디서 나왔지? 따라라다 따.
스타일인 게 알겠지, 이렇게.
어.
여기 파타고니아 파네.
어, 그러네. 여기 있네. 어, 예쁘다. 나이키 후디 색깔.
On va faire ça et après ça
오.
아, 이거?
근데 예쁜데?
응, 괜찮아. 개성 있는.
음, 이 색보다 이 색이 예쁜 것 같아.
응.
이거는 꽃을 말려가지고 파는 거야. 예쁘다. 이 보라색 꽃 이게 뭐지?
Et euh, ah, votre taille,
Non, non, c'est pas euh, la couleur, je m'en fiche. C'est euh, plus euh, juste le modèle.
le, comment ça taille?
Ouais, c'est ça.
Euh, désolé.
콜라보 한 거네.
Ah, 그래?
음. 예쁘네, 마크 제이콥스.
마크 제이콥스. Tu veux des frites?
No. No, merci. 일로 해서 나갈까? 저기 밖으로? 응? 여기서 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길래. 방송해? 누구야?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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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예쁜데 이거?
남,
딱히 거울 보러 가지. 어, 나 고스포 그거 있는데. 감사합니다, 남지.
응? 나와?
좋아? 여러분, 저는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운동 열심히 하고 집에 가서 <laughs> 추석 음식을 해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고기는 언제 볼 거야?
여러분, 저는 연습을 다 하고 지금 운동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좋아.
여러분, 저는 <coughs> 반주 수업이랑 클라브상 수업이랑 그다음 바스콩티뉴 끝났고 성악 수업까지 했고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 도시락 싸온 거. 그리고 나서 레슨까지 하면 오늘 학교는 끝이고 운동하러 가야 합니다. 저는 집에 왔습니다. 헉, 어머, 노, 노, 안 돼. 어떡해. 음, 말려야지.
도 아니고 잘 살고 있어요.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잘 살고 있어요.
아유, 화려할 수밖에 없죠.
핫하다 핫해.
핫하다 핫해. 왜냐면 오늘 오시는 분을 저는 이 마음으로 영접하고 있습니다.
아우.
화려하게 불꽃놀이 하듯이.
아우.
네. 찐팬의 마음으로 맞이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필하모니에서 이번 시즌 거를 다 예매를 했고, 원래 이게 일 년으로 프로그램북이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반반 나눠서 나오더라고요. 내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공연. 너무 기대돼. 뭐가 있을까? 너? 어, 비 오나 봐. 여기서 어떻게 가는지 알아?
이 위쪽으로 가가지고 위쪽.
어우, 뿌띠가 맛있어. 먹고 싶었는데. 갈비탕.
Tu prends deux poulets et quatre seolleongtang, c'est ça?
Ouais.
Moi, je pense que c'est pas mal ça.
Ouais.
À quatre. Ouais, ça se fait, hein.
Ok. Donc, 그렇게 그렇게 줘. Bah, on attend juste que ce nom parce qu'il doit se garer en fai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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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많은데? 생각보다.
이모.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음, 콘으로 먹고 싶어. 콘으로 먹을 거야? 잘 먹겠습니다.
Love them. Tell them now. Because it might be too late. Life is fragile.
휴지 없어. 와와와, 감사합니다. 언니한테 뭘 좀.
몰타가 도시예요? 나라 아니에요?
아직 안 되고 뭔가 그런 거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와. 맛있겠다.
이거 녹차, 저게 팥.
이게 반일.
이게 반이. 이게 반이.
울었어 오늘? 마지막 할 때?
질질 질질 짰어.
<laughs> 오열했어.
잠시 공부 좀 해주세요.
네, 선생. 예? 그럼 한번 찍을게요, 매니저님 얼굴. 잘 가, 이도야. 행복해야 돼.
네.
다시 와. 올 거잖아.
메론 먹으러 갈게 나중에.
<laughs> 가요, 언니.
건강하세요.
가.
He's got blue eyes, and not like yours. Things change, we're not the same as we were before. I still think of you every day.